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요즘 다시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는데 주일학교 학생들 어, 건강 지켜주시고 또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어, 각자의 집에서 집중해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반가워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어, 그 본문 특별히 요한복음 십이 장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자, 읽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가난한 자들, 어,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면서 좀 부자도 있지만 또 어렵고 가난한 사람이 있죠. 어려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니까 음, 시대가 늘 변해도요. 어, 여러분이 여러분의 주위를 좀 돌아보면 어, 정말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많이 있죠. 그런 사람 항상 너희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예수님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이에요. 오늘 이제 말씀을 읽다 보면, 어, 설교를 듣다 보면 이제 설명이 될 텐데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십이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어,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베다니로 이제 가셨어요. 어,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나사로 그리고 또 그리고 마르다, 마리아 이렇게 세 남매가 사는 곳에 가서 이제 잔치를 벌이는데 그때 어, 예수님 앞에 어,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요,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여자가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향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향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어, 정말 귀한 건데, 그래서 그 여자들이 그것을 모아가지고 그것으로 어, 결혼 자금을 썼을 정도로 굉장히 값이 있는 건데요. 그걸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그래서 예수님에게 자기의 최선을 드렸던 여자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어, 사건을 보면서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아이고, 저 비싼 향유, 그게 얼마나 값이 됐냐면요, 삼백 데나리온이래요. 얼마라고요? 삼백 데나리온. 어, 삼백 데나리온 얼마예요, 목사님? 자, 한 데나리온이 얼마냐면요, 어른이 하루에 일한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요즘 일당으로 치죠. 십만 원으로 치면요, 삼백 데나리온이니까 얼마가 될까요? 거의 삼천만 원. 그러니까 어떤 보통 성인의 일 년치 연봉과 같은 그런, 어, 굉장히 많은 돈이죠. 그것을 그냥 그 예수님의 얘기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것에 감사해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자기 머리칼로 예수님의, 어, 그런, 어, 것을 준비하는 그런 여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때 제자들이 깜짝 놀랐는데 그 중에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요, 이렇게 화를 냈어요. 어떻게 화를 냈냐면, 아니 저렇게 비싼 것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게 차라리 낫지, 이건 낭비가 아니냐, 왜 허비하냐, 어, 그러면서 화를 냈어요. 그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오늘 요절 말씀이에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어, 만찬을 하시고 이제 예루살렘에 가셔서 어떻게 해요? 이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들은 너희 항상 있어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지만 나는 이제 십자가에 죽으러 가는데, 그 죽으러 가는 장사, 그걸 장사로 가는데 장례 그러죠. 장사를 준비해서 이 여자가 이것을 행한 것이다. 그래서 이 여자가 행한 일이 복음이 전하는 곳에서는 언제든지 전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가룟 유다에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그런 그 회계를 맡은, 재정을 맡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한 건데, 어, 이 가룟 유다는요, 그렇게 그 누군가 이렇게 헌금을 하고 하면요, 그것을 몰래 훔쳐가기도 했다. 그렇게 성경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욕심, 자기가 가질 수 있었는데 이런 욕심 때문에 그렇게 화를 내면서 했는데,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 연봉을 드리고 전 재산을 드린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사랑에 우리의 모든 헌신을 드려도 그건 아깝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리고 이 여자가 했던 것이 자기도 모르게 했지만 예수님의 그런 장례를 준비하게 되고 또 예수님의 복음이 전하는 곳에 이 여자의 헌신도 기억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아직은 어려서 그렇지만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가. 그래서 나의 향유, 어, 그것을 깨서 주님을 위해서 드려져야 되는 그런 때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자신의 전 재산과 같은 또 결혼하려고 모아놨던 향유 옥합을 깨서 예수님께 드렸던, 부었던 그 여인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들도 우리 자신의 옥합을 깨서 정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목사님이 이제 지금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어, 주보를 만드는 중인데, 아, 아, 복습 게임을 해야 되는군요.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복습 게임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낼게요. 어, 어떤 여인이 향유 옥합을 깨가지고 자기 전 재산, 우리 연봉과도 같은, 어, 그, 뭐 한 삼천만 원이 된다고 그랬죠. 자, 그, 그게 값이 얼마나 나갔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어, 데나리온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어, 백 데나리온, 이 번 이백 데나리온, 삼 번 삼백 데나리온, 사 번 사백 데나리온, 오 번 모르겠다. 자, 이렇게 문제를 냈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인이 자기 전 재산을 들면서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했는데, 그것을 본 제자 중에 왜 그것을 허비하냐, 왜 낭비하냐, 이렇게 뭐라고 따끔하게, 어, 혼을 냈던 그 조금 잘못된 욕심꾸러기 제자가 있었죠. 그 제자의 이름이 뭘까요? 자, 일 번 베드로, 이 번 요한, 삼 번 안드레, 사 번 가룟 유다, 오 번 김이안. 아, 네. 자, 다섯 번 문제 냈습니다. 여러분, 빨리 해서 오늘 이 답을 선생님께 빨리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어, 샬롬 주일학교 친구들 모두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어, 지난주 퀴즈에 대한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퀴즈에 대한 첫 번째 문제의 답은 일 번 나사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의 답은 사 번 나흘이었습니다. 어, 오늘 말씀도 잘 들으시고 어, 각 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주 기도는 정간식 부장집사님입니다. 그리고 아쉬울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아쉽지만 어, 오늘로 어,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모두 있는 곳에서 어, 행복하게 어, 또 사랑받으면서 어, 무럭무럭 말씀 안에서 성장하기 바랍니다. 그럼 주기도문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럼 모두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어, 이제 방방이 한번 타러 가야지. 오! 오! 여러분 방방이 타고 싶죠? 오랜만이다. <laughs> 다음 주에 만나요.